청운의 꿈을 펼쳤지만 결국 이곳에서 그 꿈을 접고 방랑을 시작합니다. 자연을 노래하고 서민들의 생활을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해학, 풍자가 담긴 김삿갓만의 시를 읊은 겁니다. 김삿갓 주거지 근처에 그의 묘역이 있습니다. 방랑의 시작이자 끝이 된 영월, 그 길을 따라 조선 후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
그런데 여기 또 집인가?
누가 계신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문 열려 있는데요? 누가 계시나?
반갑습니다.
어?
<laughs> 깜짝 놀래. 김삿갓 어르신. <laughs>
내가 살아있는 김삿갓입니다. <laughs>
호탕한 웃음을 지으며 자신을 현대판 김삿갓이라 칭하는 최상락 씨. 김삿갓의 삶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.
원래 연수로 이제 18년 처음 왔을 때 이 큰 태풍이 와가지고 이 집이 복원한 집이 반이 내려앉았었어요. 이제 어찌 보면은 김삿갓으로 사는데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그냥 먹을 수 없으니까 관광 해설사를 해야지 밥을 준다. 그래서 그런 덤으로 하는 거예요. 덤으로.
상투를 틀고 삿갓을 쓰며 김삿갓의 마음을 되돌아보는 최상락 씨는 김삿갓의 시를 공부하며 그 속에 담긴 뜻을 매일 되짚어 봅니다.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? 김삿갓의 뜻을 알리기 위해 주거지와 묘역을 지키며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줍니다.
아니, 이제 우리 현대판 김삿갓 뵀으니까 왜 김병연 선생이 삿갓을 쓰셨는지.
아, 이 선생은 이제 영월 동현백일장 20살 때 누군지도 몰라. 근데 그 가제가 나왔잖아요. 그지? 시험 문제가 논정가산 충절사, 탄 김익순 제통 우처이라. 이 시험 문제를 이제 장원을 하는데 그 탄 김익순이라는 이름은 집에 돌아와 보니까 어머니가 그것이 너희 친조부가 되느니라. 그러니 즉 말해서 할아버지를 탄핵하는 걸로 장원을 하고 집에 돌아왔기 때문에 그 내력 이야기를 어머니부터 전달받아오고 나서는 나는 조상을 욕된 죄로 장원했다.
어찌하여 하늘을 보면서 내가 살 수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그 큰 삿갓을 쓰시면서 방랑시인 되셨던 정말 드라마보다도 더 드라마틱한
그렇죠.
그러니까요.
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네요.
조부를 비난한 죄로 삿갓을 쓴 일화를 전하며 조금은 희미해진 효에 대해 다시 생각해봤으면 좋겠다 말합니다.
최상락 씨가 김삿갓 묘역에 대해 덤으로 전하는 흥겨운 이야기.
여기가 기운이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.
오.
왜? 지금 옆을 보면 요 앞산이 우리나라 태백산 끝자락.
네네네.
바로 요 뒤에부터가 소백산 시작이 돼요. 그래서 지금 앞에 요 다리 건너 땅은 우리나라 충청도 끝 단양. 여기서는 강원도 영월. 저 뒤돌아서 3m로 약 3km만 가면은 경상도 영주.
예.
그래서 여기는 삼도 접경지이라. 여기 와서 좋은 생각을 하고 가면은 다 잘 된다.
<laughs> 이야!
영월길에 담긴 조선 후기 이야기, 풍자와 해학이 담긴 김삿갓길을 뒤로 한 채 시간을 거슬러 내려옵니다.